정부가 양을 줄여 사실상 가격을 올린 식품업체들에 대해 단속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실태조사와 함께 신고센터를 설치해 제보도 받겠다는 계획입니다. 문다영 기자입니다.
가격을 그대로 두면서 내용물을 줄이는 슈링크플레이션. 최근 핫도그 김 등 일부 가공식품이 소비자 모르게 양이 줄어 사실상 가격이 올랐다는 지적에 정부가 실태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슈링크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많습니다. 정직한 판매 행위가 아니며 소비자 신뢰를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를 중요한 문제로 엄중히 인식하고.
우선 한국소비자원을 중심으로 이달 말까지 주요 생필품 가격을 조사하고 신고센터를 설치해 사례 제보를 받겠다는 계획입니다. 용량이 바뀌었을 때 제조사가 소비자에게 알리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해외에서도 슈링크플레이션이 문제로 떠오르면서 브라질은 제품 용량이 바뀌면 6개월 동안 새로운 무게라고 표기하게끔 법을 마련했고 독일과 프랑스 일부 마트에선 가격이 그대로라도 양을 줄였다면 이를 알리는 표지를 선반에 부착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식품업계의 오랜 꼼수까지 막아가며 물가를 잡으려 하는 건 현재의 고물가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도 올해 한국의 물가 상승률 전망치를 기존 3.4%에서 3.6%로 상향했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0.2%포인트 올려잡은 건데 고유가 상황이 반영된 걸로 보입니다. 또 물가 안정을 위해서는 고금리 기조를 유지해야 한다고 권고해 고물가 고금리의 이중고가 당분간 계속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MBC 뉴스 문다영입니다.